팔백칠십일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스테이지는 일단은 중앙 쪽의 벽돌을 빠르게 제거하는 게 좋아요. 밑에 쪽 벽돌은 한 겹 정도만 깨주시고 그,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세로 줄무늬로 공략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일단은 중앙 쪽에 매칭을 위주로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방법은 아래쪽 컨베이, 컨베이어 벨트에 사탕 껍질을 두게 되면 맨 왼쪽이나 맨 오른쪽, 그러니까 출구랑 가까운 부분에 터뜨려 주시면 아래쪽 벽돌을 부셔줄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 가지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일단은 좌측에, 좌측 부분에 재료는 풀어주었고요. 그리고 이제 열쇠를 공략을 해서 나머지 재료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중앙 쪽에 재료부터 넣어주도록 할게요. 일단 이런 식으로 중앙 쪽 재료는 넣어주었고요. 그리고 이제 주-, 이제부터 해야 될 게 컨베이어 벨트에 재료 두 개를 다 태워주셔야 돼요. 근데 일단은 매칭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매칭을 해주시고, 음, 한 가지 좋은 방법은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렇게 하시게 되면 미러 볼을 저 보라색 사탕이랑 부셔주시면 밑에 쪽 벽돌과 벽돌 사이에 보라색 사탕이 있기 때문에 양쪽 벽돌을 타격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일단 재료가 컨베이어 벨트에 타고 있지를 않아서 그 부분은 조금 애로한 부분이 있어요. 일단은 컨베이어 벨트에 태워주는 용도로 보라색 사탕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움직임이 별로 남지가 않아서 이런 식으로 일단은 재료를 옮겨줬고요. 음, 일단은 한 재료 하나부터 내려주도록 할게요. 일단 줄무늬 미러 볼을 해주면 저기 초록색 세로 줄무늬가 깨지겠죠? 이런 식으로 하나를 넣어준 후에 세로 줄무늬를 이제 오른쪽 출구 쪽에 만들어서 해주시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미러 볼을 활용해서 밑에 쪽에 초록색 캔디가 있잖아요. 거기를 이제 미러 볼로 부셔주게 되면 재료가 이런 식으로 스르륵 떨어지게 됩니다. 깨는 방식은 이런 식인데 대체로 맵을 빨리 저-, 정리하는 것이 한 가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